초격차 인재로 만들기 위한 초격차 학부모 되는 방법입니다. 아, 칭찬을 참 잘해야 될 건데요. 어떻게 구체적으로 칭찬해야 될지 네 번째 유형에 관련되는 내용입니다. 연코치님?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자기 주장이 강해서 고집이 센 아이입니다. 모든 상황과 사람들을 어, 자기 뜻대로 좀 통제하고 관리하고 싶은 아이들이죠. 네, 이런 부분이 과하게 되면은 고집불통이가 되고, 그렇죠. 독불장군이 되기 쉬워요.
음, 네.
그렇지만 이런 아이들도 칭찬으로 초격차 인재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거든요.
네, 네,
이런 아이들의 이제 음, 특징을 보면 일단은 어조가 강해요. 이거 꼭 해야 돼. 엄마 꼭 와야 돼.
네.
아빠 이거 꼭 해줘야 돼. 이렇게 가죠. 네.
목소리도 커요.
아, 목소리 큽니다.
음, 네.
무서워요. 이거 안 해주면 안 돼. 이렇게 되죠. 친구들한테도 여기 가자! 그러죠. 약간 그 반대 의견을 내는 거를 못 참아요.
무시해요, 또.
화가 나고 막 얼굴이 막 울그락불그락 되고 금방 표시가 나죠.
네. 네. 그 또래 내장 역할을 많이 해요.
본인이 잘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필하죠. 다른 사람이 잘하는 꼴을 못 봅니다.
못 봅, 못 봅니다.
<laughs> 네, 예. 그리고 나서 그 뭐라 그러지? 요즘에 허언증이라고 그러나?
네.
네, 완전히 허언증까지는 아니지만 내가 다 해줄게.
과포장하는 거예요. 네. 뻥쟁이, 과포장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이런 유형이 생겼을 때 아주 그게 도드라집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다 해줄게. 내가 친구니까 지도 잘 못하면서.
음.
이런 친구들 이 좋은 방향으로 귀한 인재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칭찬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네.
이런 친구들한테는요, 절대적으로 칭찬하기 전에 땅을 다지는 시간이 필요한데요. 땅 다지기는 규칙과 원칙에 대해서 말해주는 겁니다. 이 규칙과 원칙을 왜, 왜 지켜야 되며 지키지 않았을 때, 그리고 네 멋대로 하거나 네 맘대로 했을 때는 어떠한 불이익이 있는가에 대해서 자주 그리고 설득력 있게 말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좌시하거든요. 이 친구들이 그냥 무심하게 흘려보내고 자기 의견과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규칙과 원칙을 꼭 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런 그 규칙과 원칙을 지켰을 때 칭찬하면 됩니다. 어, 말한 대로 그대로 따라 주었을 때 규칙과 원칙이 꼭 그렇게 공신력이 높지 않더라도 가족 간에, 친구 간에, 학교에서도 그 대다수의 사람들이 지켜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편해질 수 있는 그런 룰이라면 잘 지켰을 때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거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아요.
대체적으로 굉장히 거칠고 독불장군인 유형이 많아서 그거 하지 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하면 안 되지. 다른 사람 마음 해치잖아.
음, 음.
안 되잖아. 아, 이렇게 하는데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피드백을 주고 잘 따라서 했을 때 칭찬을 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되게 어렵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타이밍이 중요해요.
어렵습니다. 어렵...
이런 친구들이 제일 그 하기가 어려운 거가 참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못 참아요.
어, 말도 참고 행동도 참고 어, 자기가 뭔가 이렇게 딱 휘두르고 싶은데 못하게 하면 참는 거를 굉장히 어려워하는데 참을 때 칭찬해 주세요.
이런 친구들 잘 못 참아요. 네. 네. 네.
어, 아주 잘 참았어.
어.
어이구, 그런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던데? 다른 사람들이 너의 의견을 그때 이야기하니까 잘 들어주더라.
음.
기승전결 좀 이야기를 엮어서 이 친구들한테는 좀 조근조근 칭찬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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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럴 때 밸런스를 잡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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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내가 독립적으로 강하게 할 때도 있지만, 내 주장력을 높일 때도 있지만, 아, 요럴 때는 내가 요런 것도 남의 이야기도 들어줘야 되고, 내가 요렇게 인내심을 좀 가져야 돼 라고 하는 것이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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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죠?
네. 친구들이나 가족들에게 배려하고 다른 사람들의 자존심을 세워줄 때 칭찬해 주세요. 이 친구들이 특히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양보하는 거예요.
어, 그렇죠.
<laughs> 양보 이퀄 배려잖아요.
어, 지 맘대로 하려고 하죠. 네.
네, 양보하고 배려할 때 좀 칭찬을 많이 좀 해주세요.
음, 음.
그렇다고 무턱대고 열 번이면 열 번 다 양보하라고 그러면 이 친구들은 어, 못 살아, 못 집을 나가거나 와, 못 살아 막 이렇게 되거든요.
못해요. 네, 못. 네, 네.
이 친구들이 마음이 너무 괴로워요. 그러시지는 말고 양보하는 것에 대한 기쁨, 양보하면서 얻게 되는 행복들을 더 많이 칭찬을, 칭찬의 형식을 빌려서 많이 체감하도록 도와주시라는 말씀입니다.
네. 네, 네, 네. 강점과 약점이 있거든요. 초격차 인재는 물론 강점을 부각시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약점을 신속하게 잘 보완하는 것도 소위 이제 전인적인 인재 뭐 이런 것들 같아요. 그래서 혼자 이런 친구 같은 경우는 독불장군으로 해서 조직의 리더가 되거나 과감하게 어떤 일을 밀어붙이거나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럼 다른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죽는다 이런 거예요. 그 사람한테 좀 치인다 이런 게 있는데, 오히려 이런, 이런 친구들은 배려감을 보인다라든지 양보를 한다라든지 다른 사람을 좀 세워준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초격차 인재는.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 장면들이 나올 때 이런 것들을 살짝 칭찬을 해주면 이런 행동들이 강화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은요, 지금은 실행에 옮기기가 좀 힘들고 까다롭고 어려우실지 몰라도 나중에 후에 정말 부모님들이 자녀랑 같이 웃을 수 있는 심는 작업이 될, 될 겁니다. 큰 열매를 가져올.
네, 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조금 더 신경 써서 유형에 맞게, 우리 아이의 성격에 맞게 특별한 칭찬 많이 많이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러하, 이렇게 초격차 인재로 성장해 나가면 나중에 부모님들한테 정말 고마워합니다. 저를 이렇게 성장시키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이왕이면 고맙단 말 들어야죠.
네, 네, 네.
힘들게 나서 키웠는데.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나는 이러이러했는데 왜 그거밖에 못 해줬어?
<laughs>
나는 이런 거 하고 싶었는데 왜 그렇게 막았어?
음, 아우, 생각해도 불행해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초격차 학부모가 먼저 되어야 된다 하는 메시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부모가 먼저 돼야 된다.